이번 시간에는 안드로이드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위젯 몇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버튼은 많이 했으니까 버튼은 일단 생략을 하려고 했는데 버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버튼 사용법을 좀 알아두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책에는 버튼이 생략되어 있는데 text view랑 거의 비슷해서 사실 text view로 대신해도 되긴 하는데 버튼을 차라리 하고 text view를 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네요. 일단은 뭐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istener를 사용하는 걸 빼면 버튼은 전부 요 오른쪽에 이 속성 제어하는 창에서 어, 다루실 수 있고요. 여기서 대표적인 속성들만 좀 알아보면 될 것 같아요. 레이아웃은 constraint layout 안에서 쓰는 거니까 많이 보셨으니까 이건 창을 살짝 접을게요. 이렇게 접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맨 위에 declared attribute라고 되어 있죠. 요건 뭐냐면은 내가 속성들 중에 값을 미리 정의한 것들은 맨 위쪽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common attribute는 많이 사용되는 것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속성들이, 나머지가 아니라 모든 속성들은 다 all attributes 요 밑에 있는데 요 밑에 중에 사용되는 게 요 위에 올라와 있고요. 밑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속성을 찾을 때는 알파벳 순으로 되어 있으니까 알파, auto link 이렇게 쭉 되어 있으니까요. 요 순으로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아무래도 텍스트 속성이겠죠. 그래서 텍스트 속성을 한번 가볼게요. 텍스트 속성에 여기 값을 바꾸면 이 버튼의 값 바뀌는 거 아시죠? 에이에이라고 치면 씨씨씨 이렇게 치면 버튼의 값이 바뀌게 되고요. 어, 다음에 특별하게 저거 말고 할 만한 거는 여기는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gravity가 있겠네요. Gravity 속성은 이거 눌러보시면 됩니다. 하나씩 그냥 쭉 눌러보세요. 이것도 눌러보고 이거 누르면 씨씨씨라는 요 글자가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갔죠. 그리고 그 빼면 갑자기 중앙 정렬이 되는 이유는 버튼에 아무런 속성 값이 들어가지 않으면, 않으면 디폴트로 center vertical과 center horizontal 속성이 먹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미 gravity가 먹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눌러보시면 거기에 맞게끔 바뀌게 되고요.
네, 그래서 안에 속성 어, 텍스트 위치를 조정하실 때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는 버튼에선 크게 사용할 만하신 게 없을 거예요. 이 알파 같은 경우는 투명도 값인데요. 이게 저도 외워서 하는 건 아니라서 영 점 오인가? 아, 맞네요. 이게 일 값이 어, 완전히 꽉 채워진, 그러니까 검정색이면 완전한 검정색이고요. 검정, 그러니까 어, 텍스트 컬러가, 정확하게 설명을 또 드려야 되죠. 텍스트 컬러가 지금 검정색일 때 저게 일이면 검정색으로 표현되고 영 점 오이면 어, 검정색에 투명도 값이 오십 퍼센트가 먹는 거예요. 어디였지? 아, 여기죠. 그래서 영 점 오면 이 글자를 기준, 아, 글자가 아니지. 전체, 전체 버튼을 기준으로 투명도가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가 돼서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좀 확인해 보려면 요 버튼 밑에다가 어, 레이아웃을 하나 깔아보면 됩니다. linear layout 같은 거 하나 넣어볼까요? linear layout을 이렇게 여기다 갖다 놓고 요 linear layout을, 아이고, 연결하기 힘들다. 이렇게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한 다음에 버튼을 요 안에 이렇게 넣는 거죠. 아, 이러면 또 문제가 생기는구나. 자, 제가 잘못했습니다. 음, 제가 너무 어렵게 했네요. 그냥 constraint layout에 최상단에 있는 constraint layout의 색깔을 바꾸면 되는데 constraint layout의 background color를 바꿔주면 됩니다. 핑크색으로 해놓고 다음에 버튼을, 아, 혹시 못 보셨나요? constraint layout에 여기 원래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요 스포이드를 클릭하면 색깔을 지정할 수 있어요. 지금 constraint layout이 눌러진 상태입니다. 여기 색깔을 주셔도 되고 여기서 내가 색깔을 어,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알파 값을 조절해 보시면 예, 투명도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일일 때 이렇게 나오고 영 점 오일 때 이렇게 반투명해지고 영 점 일일 때는 상당히 투명해지겠죠. 자, 이렇게 알파 값으로 투명도를 조정할 수 있, 있고요. 이 알파 값은 어, 거의 모든 위젯에 다 있습니다. 거의 모든? 아, 모든 위젯이겠네요. 거의가 아니라. 얘도 똑같이 알파 값이 있을 겁니다. 영 점 오로 하면 이렇게 투명하게 뒤가 비치게끔 됩니다.
값을 넣지 않으면 네, 일이 됩니다. 일이 백 퍼센트. 자, 버튼은 이런 게 있고요. 다음에 어, 마침 버튼이랑 text view가 같이 있으니까 같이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버튼에서 이 텍스트를 지정하는데 음, 실제 프로젝트라 나중에 이제 책에서도 예제는 그냥 여기다 여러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직접 값을 넣겠지만 일단 이 앞부분에서는 실제 프로젝트에서 하는 방법을 설명은 한 번 정도 드릴 거예요. 책에서도 그렇고 실제 프로젝트에서는 이 텍스트 값에는 절대로 직접 값을 넣지 않습니다. 어떻게 넣냐면은 왼쪽으로 쭉 가면 이 탐색기에 저 리소스 디렉토리 아래 values라는 디렉토리가 있어요. 거기에 strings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시면 내가 사용하고 싶은 텍스트 값을 미리 아이디로 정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 한 줄을 복사해서 쓰는 게 편하겠죠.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 V로 복사를 하고 버튼 일, 뭐 텍스트, 그래서 여기다가 나는 버튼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내가 사용할 텍스트를 미리 아이디로 정의한 거예요. 여기 이름이 name으로 되어 있지만 이게 일종의 아이디입니다. 유일하게 사용되는 string 리소스. 그래서 다시 화면 activity main에 가서 여기 간 다음에 아까 뭐였죠? 버튼 일까지만 치면, 여기 버튼까지만 쳐도 내가 정의해 놓은 지금 텍스트가 두 개밖에 없어서 바로 뜨죠. 요거를 더블 클릭하시면 하고 엔터를 쳐야 됩니다. 엔터를 치면 요 버튼 일 underbar text에 정의된 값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버튼이 됐든 여기 text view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어 뭐 정의는 여러분들이 나름 알아보기 쉽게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라고 하면 어 여기다 그냥 알아보기 쉽게 hello라고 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위젯에서 사용한다 그런 의미로 text view에서만 쓸 거야. 그래서 text hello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위에 버튼 일 텍스트를 했으니까 여기는 hello라고 해볼까요? hello라고 해놨으니까 이제 activity main에 가서 여기 간 다음에 여기다가 hello라고 치면 여기도 string hello 나오죠. 엔터 치시면 요 string hello에 정의된 값이 요 화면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텍스트 값을 사용하실 때는 요 strings에 정의해 놓고 사용하는데요. 이유가 뭐냐면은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한 두 가지가 제일 큰 이유가 될 거예요. 하나가 하나는 오타를 방지해 줘요.
그래서 내가 뭐 여기다 정의해 놓으면 어, 이, 이 string 엑스엠엘을 관리하는 사람이 아마 따로 있을 겁니다. 실제 프로젝트를 들어가시면 가시는 분이 따로 있으실 거고요. 여기에 값을 넣고 내가 안녕하세요인데 혹시 개발자들이 직접 값을 여기다 치면 어디 갔니? 어, 아, 예, 안녕하세요. 빨리 치다가 안녕 희세요 뭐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어요. 실제 실제 있는 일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아이디로 직접 정의를 하면 오타가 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내가 요 hello까지 치면 자동 완성이 되기 때문에 오타를 방지해 줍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기능이에요. 이렇게 엔터 치면 값이 들어오니까. 자, 하나는 그거고 정말 중요한 기능이고 또 하나는 다국어 지원을 해줍니다. 여기 이렇게 나는 버튼이라고 치고 다음에 요 strings 엑스엠엘에 open editor를 가시면 여기에 이제 얘가 기본 어 그러니까 앱을 실행시켰을 때 내가 인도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그 특정 나라의 언어를 지정하지 않으면 무조건 요 strings 엑스엠엘에 정의된 것들이 떠요. 근데 내가 특정 다국어를 locale을 하나 추가하겠다고 해서 여기 있죠. 요 다국어 표시를 딱 클릭한 다음에 음, 한국어를 칩시다. 요 되게 많아서 찾기 어려운데 그냥 키보드에 대고 코리안이라고 치면 이렇게 떠요. 자, 이 중에 쓰면 되겠죠? 뭐 쓰실 건가요? 네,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요, 우리는 한국, 자, South Korean이니까. 아, South Korean이라고 하면 안 되나? 아무튼, 네, South Korea니까. 자, South Korea의 Korean이니까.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strings 밑에 KOR, 케이알이 하나 추가됐죠. 그죠? 그래서 어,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은 어, 국내 앱은 상관없는데 글로벌 앱들은 이 기본이 되는 것들은 전부 다 영문으로 작성하고요. 어, 버튼 이렇게 영문으로 작성하고요. 다음에 한국어로 된 거에는 이 영문으로 작성된 걸 복사를 해서 한글로 작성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단순히 이렇게만 해주는 것으로 내가 앱에서 앱의 설정에 들어가서 내 언어 설정 값을 변경하잖아요. 한국어로. 그러면 이 엑스엠엘을 참조해서 화면이 그려지고요. 다시 다른 국어로 바꾸면 그 국어가 그 나라 국어가 있으면 그 나라 말로 바뀌고 아니면 이 기본 값에 설정된 영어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하나는 오타를 방지해 줄 수 있다는 거, 또 하나는 다국어 관리를 해줄 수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요 strings 엑스엠엘을 사용하게 됩니다. 어우, 이게 녹화 시간이 길어져서 일단은 버튼, 텍스트, 그리고 요 strings까지만 알아보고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